예, 지금 한 대가 막 빠지면서 순찰차가 왔습니다. 근무 교대하는 모양입니다. 저녁 식사 시간일까요? 지금 시간 5시 49분입니다. 좀 한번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혼자 타고 오셨네요. 이 혼자 타면 안 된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경찰관님. 경찰관님, 예, 근무 교대하신 거예요?
네, 뭐 어떤 것 때문에
아니, 지금 차 빠지면서 이거 들어오셨잖아요.
네.
근무 교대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거점근무예요.
시간 얼마 간격으로 하세요?
네?
시간 얼마나?
아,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하는 거고.
여기 항상 서 있더라고요, 여기 거점 근무.
네, 여기, 예. 네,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뭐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저희가 알아서 정해서 합니다.
그냥 자치경찰이네요.
네, 그 안에, 저희 경찰 안에서 저희가 시간 정해놓고 저희가 여기 와서 교대 근무하는 거예요.
예, 거의 지령이 내리나 보죠? 혼자 타고 다니게 돼 있어요, 이거? 아니죠?
네?
혼자 타고 다 올 수 있어요?
네, 교통경찰이에요.
저쪽에도 교통. 지령을, 예, 이게 사실이기는 사실인 모양입니다. 예? 오는 거 보니까 이게 뭔가 쭉 빠지더라고요. 응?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이 많은 인력과 장비, 아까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취재하고 왔습니다만은 윤석열 후보 기자회견장이었습니다. 윤석열 후보를 뭘로 보는 겁니까, 경찰들이? 예?
죄인 취급하는 것 같아요. 어? 일반 시민들에게 가까이 가셔야 할 분이 아닙니까? 그런데 다 막고 있어요, 경찰들이. 일반 시민은 그만두고요, 기자도 막는다니까요. 예. 제가 그러니까 앞에 경찰 몇 번, 예, 피하더라고요. 그 희한한 겁니다. 윤석열 후보 기자회견을 하는데 국민의힘 당사에서 경찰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뭐하러 나왔냐 이거예요. 예? 시민들은 있지도 않아요. 신상돈 기자 혼자 있어요. 다 저를 주시합니다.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거예요. 예? 시민들도 윤석열 지지하는 분들도 많이 와서 악수하고 할 수 있도록 경찰들은 완전 빠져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이 그냥 앞뒤 저쪽까지 싹 막고 있으니 말이요. 어? 커피 전문점 들어가서도, 예? 커피 먹으면서도 저를 경계하더라고요. 내가 촬영하니까 커피 전문점 안에서도, 예, 채증하더라고요. 이 경찰 아무데나 출동시키면 안 됩니다, 이거. 경찰 출동한데 소란 엄청해요. 왜? 아셔야 됩니다. 실제로 송영길 대표, 윤호중 원내대표 가시는데 경찰들 있습니까? 큰 소리 납니까? 예. 그 전에 황교안 대표가 그 영등포 당사 저쪽이죠. 거기 출입할 때 거기 경비과장 지금 저 종로 경비과장으로 가 있어요. 그 양반이 황교안 대표를 긴 뭐 저 그 뭐야 이 잠바나 뭘로 이렇게 뒤집어 씌우고 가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했다니까요. 그래도 황교안 대표는 그때 당시, 예, 고마운 걸로 여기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나중에 황교안 대표님에게 예, 말씀 드려주겠어요. 이 국민의힘 당사 앞에도요, 진짜 이유 없어요. 무슨 정보경찰, 정보가 무슨 정보를 그렇게 하는지. 김창룡 씨, 경찰력 그렇게 사용하는 거 아닙니다. 먼저 예, 앞뒤 전후좌우 CCTV 다 깔 수 있도록 해서 고소고발하겠습니다만은, 일부 경찰은요, 의원들, 예, 후보들 이렇게 나오면은 그렇게 순한 양이 없어요. 영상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나중에. 예? 그렇게 독한 척하던 양반이, 독한 경찰이, 어떻게 이렇게 순한 양인지. 성경에서 순한 양, 순한 양, 예, 상상만 해봤었거든요. 그런데 그 순한 양보다 더 순하더라고요. 예? 그 덩치가 그렇게 순할 수가 없어요. 예? 뭐야, 그 국회의원이 대권 후보가 그 경찰 봐준다는 거예요? 봐줄 능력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정직한 경찰 여러분, 이 앞에 나와서, 예, 불량 근무하시는 분들 몇 명만 없어지면 대한민국 경찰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이 정직한 경찰 여러분께서 절대 경찰에 있어서는 안 될 경찰들, 청와대 게시판에 올리든 어디에 올리든 올리시기 시작하면 이게 제대로 경찰 개혁 되는 겁니다. 진짜 초일류 국가 안 되겠습니까? 예? 경찰의 모범이 되고 솔선수범해서, 예? 이런 경찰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여기 또 오네요. 또 근무교대 또 하러 오나. 여기도 혼자 타고 다니고. 뭐 차가 막 이렇게 혼자 막 타고 들어다니는 거예요. 혼자 타고 다니고. 제가 만약에 대통령 되면 솔선수범하겠어요. 커피 내가 타 먹겠어요. 커피 먹지도 않지만 특별한 경우 먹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커피 좀 한 잔 드시죠. 예, 뭐 거점근무 몇 분에 마시고 가는 거예요. 예? 시간 자기들이 알아서 한다 이거. 커피는 진짜 안 먹어요. 왜 안 먹냐?
그걸 왜 먹어요? 그것만 수입 안 해도 실제로 싫어한 것은 중학교 때인가 언젠가 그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다 거짓말했잖아요. 어? 누가 지령하는 거예요, 이거? 어? 김창룡 씨! 좀 빠져주세요. 방 좀 빼주세요. 당신들이 이 나라 안녕과 질서 지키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키고 있다 이거예요. 국민들이 경찰 감시 감독, 예? 제어해야 된다는 말이 많아요. 김부겸 총리 당장 방 빼주세요. 이게 정상인 걸로 알고 있으니 이게 나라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경찰에 관해서 문재인 대통령님께 보고하는 자가 누구냐 이거예요. 어? 누가 보고한 거냐 이거예요. 대통령이 확인해 주십시오. 저를 한번 불러주세요. 저 앞에도요, 그 대형 경찰차 있는데 벌써 거기 교통순찰차가 두 번 돌아갔어요. 예? 근무 안 했다고 할 수는 없다 이거요. 추석 명절에도 근무한다 이거요. 열심히. 교통법규 안 지키는 시민들이 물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별로 없는 줄 알았더니 있기는 있는 모양이에요. 그 원인을 제가 분석해 봤어요. 교통경찰이 불신하기 때문에 그 불신이, 예, 일부 시민에게도 영향을 미친 거라고. 경찰 믿는 사람 있어요? 옛날에요, 제 아주 어렸을 때죠. 제 친구 차 타고 부산까지 가봤어요. 성냥가게에다가도 넣어서 주고 돈을 부산 갔다 오는데 여러 번 주더라고요. 제가 얘기하는 거 거의 체험적 말입니다. 예? 뭐 상상으로 하는 얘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경찰, 교통경찰 안 됩니다. 뭐 이렇게 숫자는 또 많어. 어제 마포경찰 그 경찰대인가 거기 가보니까 한 100명도 넘는 것 같더라고. 그 휴일날 저녁에 왜 다 불러가지고, 예? 거기 다 들어왔다 가고 들어왔다 가고 그러더라고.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거요. 아현중학교 앞에서는요, 대형 버스가 와서 하루 종일 서 있는데 경찰 한 명이 나와서 사거리에 서 있어요. 왜 나왔냐니까 교통정리하러 나왔다는 겁니다. 예? 제가 느끼기로는요, 군대 생활 해봤으니까 알죠. 그 버스 안에 있는 경력들 보호하기 위해서 한 명이 보초 서는 것 같더라고요. 틀립니까? 근무일지나 뭐 상황일지에는, 예? 몇 개 동네 누가 하루 종일 거기서 근무했단 말이에요. 돈 얼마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선 경찰도 그렇지만 쥐보다 이거 엉망진창이라 이거예요, 이거. 어느 누가 대통령이 되든 책상머리에 앉아서 머리 돌리지 말고 다녀보세요. 지구대 파출소 다 가보시라고. 경찰들 한번 불량경찰, 부적격 경찰 한 명도 못 봅니까? 나는 하루 종일 봅니다. 빨간불에 건너는 거 유사해요. 정상적이에요. 어? 너무 속상합니다. 여기서 일단 마치겠습니다.